억만장자들의 독특한 취향 일곱 가지. 첫째, 우주여행. 제프 베조스와 일론 머스크는 자신들의 우주 탐사 회사를 통해 실제 우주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둘째, 개인섬 구매. 리처드 브랜슨 같은 억만장자는 자신만의 개인 섬을 보유하고 있으며 휴가를 여기서 보내기도 합니다. 셋째, 예술 수집. 무라틸라 알리코와 같은 억만장자는 고가의 예술품에 투자하며 독특한 컬렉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넷째, 희귀 동물 사육. 억만장자들 중에는 자신의 재산을 이용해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을 보호하거나 사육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다섯째, 궁극의 자동차. 랄프 로렌과 같은 억만장자는 클래식 자동차를 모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취향을 드러냅니다. 여섯째, 첨단 보안 시스템. 집에서부터 사무실까지 억만장자들은 개인의 보안을 위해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보안 시스템에 많은 돈을 지출합니다. 일곱째, 사설 항공기와 요트. 럭셔리한 여행과 이동수단을 선호하는 억만장자들은 맞춤형 제트기나 대형 요트를 소유하곤 합니다. 그들의 호화롭고 화려한 생활 방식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새로운 꿈이나 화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취향을 꿈꾸고 사랑할까요?